전용기라.
답정너라고.
<laughs>
오랜만이다, 여기, 진짜. 여기 법 좋지.
아, CT를 들어, SPS를 들어.
영민이 형은 언제 와?
에에, 응답이 없다.
하나는?
그러게. 얘 언제 오냐?
걔 아까 근데 카톡으로 10시쯤이라고 했잖아.
몰라, 여기 시간인지 아닌지.
여기 시간이지 않을까? 거기 시간이라고 해도 10시면 우리한테 11시야.
We need to locate a bomb.
프런트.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이고야, 아파라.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와, 바빈이 집요한 거 봐.
다 찍었다.
무섭다. 무섭다, 진짜.
나이스.
야, 거 위로 올라가 버려. 그쪽에서 점프하는 거 말고. 나가서 점프해서, 오른쪽 그 박스 안으로 쑥 들어가. 그러면은 양쪽에서 안 보여.
10 seconds.
거기까지 올라가면 보여. 딱 거기 안까지.
5 seconds.
깨지네.
와우! <laughs> 조금만 더 살릴걸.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스폰킬 조심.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이렇게 있어요. 아, 죽었으면 좋겠다.
네?
저쪽 어딘가 있어요.
나이스.
자꾸 앞을 돌아. 얘 능력으로 미라 거울이 깨지나?
응? 나?
아,
Drop the defuser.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하지마, 하지마.
아깝다. 와우.
와우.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ADS 3개를 저기다 깔은 미친놈일 줄은 몰랐지.
하면은 도대체 왜 이겨도 나가는 거야?
엄크.
멈추지. 이겨야지.
We need to locate a bomb.
우리 팀 두 명 나갔다 왔네. 얘 아니야?
지하임. 아, 1층 1층.
여기가 1층이고.
10 <laughs> seconds before insertion.
단체 사진 한번 더 찍어주고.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알리바이 있고요. 아자미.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아이고, spawn kill 무서워라. 괜히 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이고, 아파라.
아, 헤드가 따였네. 어, 얘 고수인데? 우리 팀?
뭐?
얘 누구지? 아마루?
아마도?
해킹 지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개천운데 peeking?
난 그런 peeking을 못해. 그래도 슬프군. 빵, 빵, 빵.
근데 잉 능력 잉한테는 안 통해? 눈뽕?
이거 나한테 안 통해.
뭐야 이거?
Bomb has been located.
응? 내 위치가 왜 걸려?
You located a bomb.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질렀는데.
Down to one friendly.
아, 보고 있구만.
BTA.
바닥이 <laughs> 반응이 계속 조금씩 느리네.
아담이 각 잠그는 거 개잘하네. 만날 거야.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 근데 재미가 없지, 레식?
얘기 좀 못해서.
요즘에 너무 못해. 어제부터. 아, 그저께? 와, 모르겠다. 비질하겠지. 프로스트 되네.
Protect the bombs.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SMG에 홀로그램이 달렸었나?
몰라?
Down to 5 seconds.
Maybe?
Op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와우. 쇼핑에 당해버렸네.
안에 뒤져버리네. 뭐야, 시체잖아.
함부로 보다?
글라즈 있어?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글라즈 있어.
아니,
그럼 그럼 전부 다 빠르니까.
그런데?
프로레스 들어간다. 폭탄.
땡. 와, 칼리, 씨. 여기 하나? 3번 핑. 아, CCTV. 아, 걸렸네, 씨. Defuser drop.
Op 4, last operator standing.
헬리 혼자 남았지?
어, last.
One friendly remaining.
Wow!
Friendlies victorious.
와, 안 보이는데 자꾸 프리파이어 했는데 맞았네.
Hostiles eliminated.
<laughs>
이거 어떻게 봤냐? 레식이 재미없으면 우리 다 같이 워프레임 할래?
아, 그거는 시작도 안 할 거야.
<laughs>
워프레임.
음,
그거는 폐지 자체가 진입장벽이지.
차라리,
그치. 해지 줍는 것도 힘들지.
너무 많아 할게.
죽을 폐지가 너무 많다.
뭐야, 조던 피터슨 유튜브도 하네? 알아?
어.
너?
조던 피터슨이라고 유명한, 뭐라 해야 되지? 책 쓰는 사람을 작가,
으흠.
작가가 아니라 그 교수임.
Protect the bombs.
교수야?
어.
이 사람이 난 책 쓴 것만 알거든. 근데 이 사람 한국에서 유튜브도 해.
교수님.
조던 피터슨의 유튜브, 한국 유튜브 채널이라는 채널이 따로 있어.
음.
뭔 책을, 뭔 교수님이?
뭐야?
내가 어떻게 알아?
날 때문에 기리만 시키지 마.
난 수업 들어줄 뻔했네. 뭐야? 어디를 막았?
Down to 10 seconds.
벽이
해치 막아야 돼.
5 seconds and counting.
졸라 많이 나왔네, 벽이.
Bomb locations are secure.
솔직히 해치 강화라 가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있어.
해치 강화라 가는 중. 어디지?
했지? 핑 찍어줘?
어, 이거.
여기.
거기 다시 찍어야 돼. 나 여기만 찍어.
Op 4 located a bomb.
여기 들어오고 있다.
Protect it.
까피. 야나.
뭐야? 깔았네.
야, 여기 뚫렸나 보다, 해치. 여기. 들어왔다, 들어왔다. 여기 들어왔어, 여기.
여기?
여기 양옆에도 다 들어왔고.
이렇게 왜 나 따라와?
한 조심. 아, 진짜 조심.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이거 부숴야 되는데? Claymore
뭐야, 여기 있던 놈 어디 갔어?
여기 뒤에 있다.
위에서 싸움이 계속 들려?
아, 어,
아, 그쪽 사이트 좀만 지켜줘.
Changing mags.
Op 4, last operator standing. Time expires in 10 seconds.
그치.
Friendlies victorious.
느낌상 여기가 돼서 개 뛰어왔거든.
Hostiles eliminated.
오, 노줌.
레이저를 다른 이유다. 비록 그 리플레이에서는 안 보였지만.
그냥 글라즈 해야겠다. 연사력을 쇼본다. 연 글라즈도 PMM 대신, 아니 다른 거 대신 건어식스 생겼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여기가 좋은데?
어딘데? 거기가.
여기.
명?
카베. 얘 중간문 뚫었다.
Insertion in 10 seconds.
오케이.
5 seconds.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너무 다른 거 확인.
The defuser is now secured.
서브스톤. 카메 뒤로 빠진다.
카베 어디로? 뒤가 어디야?
저기 뒤, 뒤, 뒤.
날개 꼬리?
그쪽으로. 우리 쪽으로 빠짐. 아, 이 노래 부르면 안 되는데.
자, 한번 돌릴게. 잠깐만. 자, 가지마, 가지마. 그쪽이 더 위험해. 옆으로 빠져.
아, 컷.
보유였다.
하나 더 있었어.
이 밑에 나왔다 들어갔다.
아직도 깔짝거리나? 안 보여서 좀 불안하네 많이.
그러니까.
말 좀 하고 패 좀. 아니, 형이 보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깔짝거린다. 어, 잡았다.
나 죽어. 그 안쪽 왼쪽 방에 거기 예거 있어.
어디요? 여기요?
카베 잡았어.
조심. 잘.
Op 4 last stop standing.
전화 문제.
야, 저기 안에 있다.
확인.
사이트 안에.
2번 들고 다녀. 천천히 진입, 천천히 진입.
2번 들고?
오른쪽이지. 거기
와, 여기를 보고 있을 줄이야.
사이트 안.
나이스.
Op 4 eliminated.
아, 나 그 뭐냐, 괜히 저거 그 뚫린 구멍 거기로 들어갈 줄 알았어.
어.
야, 저걸 저렇게 하네.
근데 쟤는 아직 피도 얼마 없었고. 어? 지금 이 노래는 상황이 안 좋은데요? 근데 괜히 저 노래 소리 엄청 크다.
러시아 승리.